정말로 제정신일 때는 정상이에요. 너무너무 착하고 순해. 근데 이게 한번 제정신이 안 되게 되면은 진짜 천하의 미죠. 어릴 때부터 식당에 요리방 같은 데 들어가면 제가 밥 한 숟갈 채 뜨기도 전에 누구 하나를 때렸어요.
어릴 때부터 폭력성이 좀 있었나 봐요.
이것도 깨졌잖아요. 군데군데 많이 깨졌는데 조절이 안 돼. 조절이 안 돼요.
아까 본인 입으로 가정폭력 전과를 말했죠?
네, 가족도 때렸을까요?
동생은 정말 많이 맞았어요.
아,
너무너무 많이 맞았어요. 저 회사 가는 동안에도 많이 맞고.
청소년 시기 학교 생활도 적응 못했다는 김 씨.
날마다 문제를 일으켰어요. 친구가 가만히 있는데 째려본다, 나를 미워한다, 싫어한다, 무섭다, 그냥 자기만의 생각. 1학년하고 2학년 초까지 3번 119 왔어요. 난동을 벌여서 유리창도 깨고 한 번 성질이 올라오면 난리가 나요.
김 씨는 어떤 학생이었을까? 학창시절 친구를 어렵게 만날 수 있었습니다.
고등학교 들어가면 성격이 많이 바뀌었더라고요. 막 저한테도 욕도 하고 그러니까 좀 애가 많이 좀 제 나쁜 애들이랑 어울리긴 하더라고요. 소문으로 듣기에는 고등학교 때 몇 번 있었던 것 같더라고요. 사람 때리고 다닌다더라.
10대에도 이미 폭력적이었던 김 씨, 이유가 있는 걸까?
ADHD인데 진단은 7살 때 받고 계속 치료도 했고 약 먹으면 그래도 그나마 괜찮은데 약을 안 먹으면 충동성, 폭력성, 공격성 이거 세 가지가 있어요. 의사 선생님도 엄청 복잡한 케이스라고 저한테 어렸을 때부터 말씀해 주셨거든요.
ADHD 때문에 폭력이 제어가 안 된다는 주장.
아니, ADHD가 있다고 해도 이건 용납할 수 없는 폭력이죠.
그럼요. 치료를 잘 받았어야죠, 그러면.
한동안 약 잘 먹고 하니까 괜찮다가 머리 크니까 재발은 안 되잖아요. 힘 있는 어른이 없잖아요, 집에. 그러니까 자기가 그냥 안 먹어버리고 그러다 보니까 좀 자기 기질대로 행동하고 이제 밖에 나가서 살면서 더 하고.